안녕하세요. 네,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 해찬캠의 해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시청률 삼십칠 점 육 퍼센트 지성티비입니다. 네. 압도적으로 일 위를 아!
지성아, 넌 시청률 몇 프로 나와?
삼십칠 점 육 퍼센트요.
응, 접어.
형 오 퍼센트잖아요.
삼십칠 점 오가 딱 깔끔하게 떨어지잖아.
뭐야?
삼십칠 점 육 퍼센트 얼마 애매해. 네, 돌아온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 해찬캠의 해찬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아까...
혹시 저는 믿고 거르는 사람인가요?
네.
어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지성티비.
어?
아니고.
런쥔티비의 시청률
아, 안 돼요. 안녕. 오, 육, 칠.
원래 애들이랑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애들이 다른 차에 타버렸네요. 정원이 다섯 명이어서. 그래서 오늘은 나나캠. 음, 나나캠은 시청률을 몇 프로라면 좋을까요? 네, 사십삼 점 팔 퍼센트의 나나캠. 무려 해찬캠보다 거의 십 퍼센트 이상 뭐 잘 나가는 프로그램이죠. 나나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, 여러분들. 방금 어, 일 분 이십삼 초 전에 개설했고요. 오늘부터 한번 제대로 제가 한번 나나캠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해찬캠. 오늘은 특별히 런쥔이와 함께 해볼 예정인데요.
어? 저 시청률 영 퍼센트.
시청률 영 퍼센트요?
네, 런쥔입니다.
시청률 삼십 점 오 퍼센트 해찬캠의 해찬입니다.
시청률 영 퍼센트의 런쥔입니다.
이어지고 있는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해찬캠의 해찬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 만나볼 주인공은 우리 재현이 형! 아, 끝났어? 아, 형이 나랑 인터뷰해주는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바꿔, 바꿔.
형은 시청률 몇 프로야?
나? 삼십칠 점 구 퍼센트인데.
아, 형 삼십칠 점 오. 나보다 잘 나가네.
너 몇인데?
나 삼십칠 점 오.
아, 오야? 분발해? 알았어. 삼십칠 점 구 퍼센트에
재현캠의 재현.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해찬캠의 해찬과
시청률 영 퍼센트의 런쥔입니다.
네, 지금까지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해찬캠의 해찬,
시청률 영 퍼센트의 런쥔이었습니다.
네.
그리고 우리 게스트
조합 왜 이러냐?
시청자 재민 씨까지.
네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